안녕하세요. 홍가체험입니다. 예, 지금 보여드리는 게임은 원신입니다. 음, 저도 이 게임을 많이 해보질 않았어요. 음, 지금 뭐 핸드폰으로도 해보고 피씨로도 해보고 어, 플스로도 해보고 해봤는데 거의 초반에 초반에만 조금 하다가 말았었는데 이번에 아야네오에다가 깔아서 해보면서 어, 그나마 여기까지 왔습니다. 여기까지 <laughs> 온 건 지금 처음이에요. 아무튼 이 게임도 음, 아야네오에서 잘 돌아갑니다. 지금 육십 프레임 고정처럼 나오는데 사실 아까 그 성에 들어가 있었을 때만 해도 저 앞에 보이는 저 성 있잖아요. 저기 들어가 있었을 때만 해도 음, 프레임이 조금 한 사십, 오십 막 이렇게 나왔었어요. 근데 이쪽으로 오니까 좀 많이 나오네요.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이게 사람이 많아지면은
제게 맡기세요. 아직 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.
조금 음, 프레임이 내려가더라고요. 잘 나옵니다. 그래도
아직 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. 이런, 아직 안 걷은 빨래가 있는데 혹시 지금 걷으러 가도 될까요?
선명하게 잘 안 보이네요. 어, 아직은 육십 프레임으로 잘 나오네요. 아까 그 주인공 캐릭터들하고 같이 있었을 때는 프레임이 좀 안 나왔었는데 높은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.
따라잡을 수 있어요.
캐릭터들이 다 어디론가 가버렸네요. 보이질 않네요.
아, 저쪽으로 들어가 보면 되겠네요. 저기 안에 캐릭터들이 있었거든요.
아직 안 걷은 빨래가 있는데 혹시 지금 걷으러 가도 될까요?
어? 다들 사라졌네요. 여기 옹기종기 모여 있었는데, 아, 이러면 프레임이 안 나오는 구간을 보여드리기가 힘들겠네요. 잘 나옵니다. 예, 너무 많이 떨어지진 않아요.
아직 안 걷은 빨래가 있는데 혹시 지금 걷으러 가도 될까요?
옵션을 좀 많이 꺼놔서. 근데 옵션을 꺼놔도 이 정도면, 어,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. 음, 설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어떻게 설정을 했는지. 어, 저는 처음에 이거 깔 때 이게 마우스랑 키보드로만 해야 되나 했는데, 예, 다행스럽게도 컨트롤러를 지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예, 잘 하고 있습니다. 일단 그래픽 품질 사용자 설정이고요. 일이팔공에 팔백 전체 화면, 그 다음에 프레임 레이트는 육십으로 했어요. 육십 이상 안 올라가게 수직 동기화도 켜놨고요. 이게 왜 제가 켜놨냐면, 음, 육십 이상으로 올라가면은 화면을 돌릴 때 오히려 끊기는 현상이 좀 있더라고요. 근데, 음, 이렇게 해놓으면 육십 이상 안 올라가서, 어, 굉장히 부드럽게 이렇게 화면이 돌아갑니다. 그리고 나머지 설정들은, 어, 거의, 어, 알아서 잡아줬어요. 이게 처음 깔았을 때 이 설정들을 거의 다 알아서 잡아서 주더라고요. 근데 처음에는 이게 삼십으로 돼 있었는데 제가 육십으로 바꿔놨습니다. 육십으로 바꿔도 잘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뭐 낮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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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스엠에이에이, 어, 껐고요. 볼륨 포그, 반사, 모션 블러 껐고, 블룸은 켜놨고요. 군중 밀도는 높음으로 해놨습니다. 이게, 이게 제일 높음으로 돼 있네요. 뭐 나머지는 뭐 켜기 중간, 이게 뭐 말이 중간이지 그 밑은 끄기예요. 중간으로 하시면 되고, 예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거의 낮은 사양이죠. 거의 낮음으로 했더니 아주 게임이 너무 잘 돌아갑니다.
피곤하세요? 그럼 여기서 좀 쉬세요. 제가 차를 내올 테니 설탕은 몇 개 넣으시겠어요?
그래도 비주얼이 나쁘지가 않아요. 그죠? 굉장히 깔끔하게 잘 보입니다. 아, 너무 만족스러워요. 제가 알기론 이 원신이란 게임이 굉장히 고사양 게임으로 알고 있거든요. 핸드폰에서도 뭐 웬만한 핸드폰 아니면은 풀옵션 하기 힘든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, 물론 <laughs> 아야네오에서도 풀옵션은 힘들어요. 힘든데 어, 이거는 낮음으로 해도 어, 비주얼이 상당히 괜찮습니다.
따라잡을 수 있어요.
물론 저는 이제 어, 엠엠오알피지라고 하나요? 이런 장르를.
자,
전 사실 엠엠오알피지를 예전에 와우나 뭐 리니지, 초창기 리니지 시절 그때만 해보고 거의 안 해서 사실 이런 게임을 잘 안 하긴 하는데, 원신은 희한하게 좀 끌리는 구석이 있더라고요. 아무래도 젤다의 전설이랑 좀 비슷해서 그런지 몰라도 예, 원신은 조금 끌리더라고요. 일단 비주얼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예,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이 게임도 어, 아야네오로 재밌게 즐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핸드폰으로 물론 해도 되지만 저는 핸드폰으로 했을 때 이제 손가락으로 컨트롤하기가 어, 조금 힘들더라고요. 이렇게 막 화면 막 움직이는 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잖아요. 지금 이것도 움직이긴 하는데 저는 이렇게 하는 컨트롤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확실히 컨트롤러로 하는 맛이 있죠, 게임은. 그래서 이 원신도 컨트롤러로 해보시면 어, 상당히 괜찮으니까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 예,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요새 영상들이 자꾸 길어지고 있어서 좀 짧게 짧게 하겠습니다. 그럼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휴, 그새 낮이 됐네요. 어, 이쁘네요, 진짜. 비주얼이 너무 이뻐요. 이 미호요가 정말 게임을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. 붕괴도 그렇고. 아무튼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들어가세요.